많이 덥죠?
네.
이런 더위에 많이 걸어본 사람들. 오, 언제?
와. 자, 이런 날 인내심 짱인 거지.
그 청소년 국토순례 같은 경우는 이 날씨에 저희는 계획을 하고 있어요.
해봤으면 좋겠어. 좀 힘든 거를 좀. 좀 힘든 걸 좀 시켜봤으면 하는 거.
그럴까요?
요즘은 너무 애들이 편한 것만 추구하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그 참고 그런 힘이 너무 부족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예전에 애들 데리고 유달산 이렇게 한 바퀴 돌기도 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 오, 좋은데요.
응, 우리 갔었지? 쓰레기 주우면서. 네. 네, 그래서 가장 쓰레기를 많이 모은 친구가 이렇게 상품 받는 걸로.
플로깅까지.
아니 근데 저번에 안 했지 않아요?
그거 좋은데요? 안 좋았어요. <laughs>
아니에요.
니네 엄마가 어떻게 엄마가.
다음 신호 바뀌면 건너가요, 우리.
아니 저희가 제일 많이 가져왔는데.
아, 쟤네 셋이 뭐지?
이거 아이폰이에요?
네.
여기.
우리 승환군 어디가 있죠?
아니, 여기.